정서지능하고 연관을 시켜보면 좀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나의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잘 점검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걸 좋아하는 하지만 이걸 너무 많이 할 때는 엄마가 좀 속상할 수도 있겠구나라든가.
음.
그다음에 하고 싶은 충동을 좀 최소화하면서 계획을 세우고 동기를 부여하는 게 다 정서지능이거든요. 아이가 너무 시간 조절을 못하게 될 때
음.
이건 네가 좀 어, 과도하게 하는 거야. 시간을 조절할 필요는 있어 라고 얘기를 하되 이 과정에서 지나치게 지시가 많은지를 보셔야 돼요. 지시가 아이들 입장에서 약간 민주적이지 않고 약간 강압적이라고 느껴요.
음.
그래서 언제나 의논을 하셔야 돼요. 의논. 엄마가 보기에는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나보다 더 많이 하는 애도 있거든요. 뭐 이렇게 말해요.
음.
그렇지, 그런 애도 있긴 한데 우리가 남의 집 애들 얘기할 필요는 없고 어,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음.
그러면 뭐 좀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 네가 현실적으로 줄일 수 있는 정도를 얘기해봐. 근데 애가 막 하루에 다섯 시간 하던 애한테 너 한 시간만 해. 그럼 절대 못 지켜요. 너 대체로 보면 다섯 시간 하던데 네가 지킬 수 있는 걸 얘기해봐. 그러면 애들이 뭐 네 시간 사십 분이요. 그럼 그렇지, 해봐. 그렇게 해봐. 근데 이게 쉽지 않을 수는 있어. 근데 해보는 거야. 왜냐하면 네 시간 사십 분을 못 지켜도 엄마는 계속 너한테 기회를 주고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해. 이게 의논이에요. 근데 이제 애가 뭐 저 네 시간 사십 분만 할 거예요. 근데 그 다음 날은 다섯 시간 이십 분 했어. 그럼 보통 부모님들이
평균 다섯 시간이네요.
거봐, 거봐, 거봐. 너, 너 약속했지. 너 약속을 안 지키니까 엄마도 더 이상 너한테 한 약속을 안 지킬 거야. 막 이래요.
어, 내놔.
이렇게 하는 건 다 대립이라. <laughs> 그 집에 내가 들어갔다 나왔지.
너무 선생님 관상을 보시는 것 같죠?
공감하셔.
예.
그래서 이 대립을 하게 되면 청소년에 들어간 아이들하고는 풀어가기 되게 어려워요. 부모님은 옳은 얘기를 막 해주면 세상이 얼마나 험난한지 무림천하 너 그렇게 살아서 세상 못 산다 막 이런 얘기를 <laughs> 해주고 싶은 거죠. 그러면 아이가 이걸 알아들으면 아, 깨달음이 생겨서 아이가 어 이러면 안 되겠군요 이럴 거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우리의 좀 착각이고, 아이들과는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이제 부모와의 아주 어린 시절부터의 소통, 애착, 상호작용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해요. 이거를 사춘기 청소년 아이들한테 적용해서 하셔야 돼요.
음.
근데 이미 얘는 옳고 그른 거를 알고 있는 나이예요, 어머니. 그래서 옳고 그른 걸 다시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옳고 그른 걸 알지만 잘 안 되는 거예요, 일상생활에서. 복창이 터집니다. 진짜 어디까지 참아줘야 되나 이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도 내가 정말 죽으면 사리가 나오겠다 이런 <laughs> 심정으로 견뎌야 합니다.
그래요.
그 꼴을 견디셔야 합니다.
예, 우리 어머님만 지금, 예, 어머님만 지금 전쟁 중인 거 아니시니까 우리 다 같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힘냈으면 좋겠어요.
네.